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문화체육 관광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간 문화예보의 문화예보관 이세라입니다. 하루가 지날 때마다 거리에는 화사한 생명의 기운이 퍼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느낌을 안고 주간 문화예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국의 문화체육 관광 정보를 알려드리는 문화 구석구석, 먼저 수도권입니다. 국립극장 달오름극장에서는 2017 리컴포즈 공연이, 서울예술의 전당 오페라극장에서는 국립발레단의 잠자는 숲속의 미녀 공연이 있습니다. 춘천 축제극장 몸짓에서는 김경애 무용단의 공연이 펼쳐지고, 천안 예술의 전당에서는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전인 그림을 봄 2가 전시 중입니다. 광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비엔나 필하모닉 앙상블 초청 공연이, 광주 빛고을 시민문화관에서는 빵 만드는 공연 김원중의 달거리가 무대에 오릅니다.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는 제27회 김해 전국 가야금 경연대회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는 인대구 봄 앙상블 축제가 펼쳐집니다. 각 지역의 한 주간 공연, 전시, 축제, 스포츠를 살펴보는 문화 현장입니다. 탄탄한 스토리의 TV 단막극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바로 베헤모스인데요. 재벌가의 아들에게 벌어진 살인사건을 중심으로 우리 사회 고위층을 둘러싼 악의 순환을 다뤘습니다. 결코 잡을 수 없는 괴물을 뜻하는 베헤모스. 과연 진실은 괴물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인생에서 중요한 변곡점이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남기시나요? 음악가 양방언은 자신의 음악 인생의 큰 변곡점을 지날 때마다 이볼루션이라는 이름으로 콘서트를 여는데요. 이 콘서트에서는 그동안 발표한 그의 앨범뿐 아니라 다큐멘터리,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온 그의 음악적 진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출부터 배우를 비롯해 음악, 의상 등 모든 스태프가 부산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들로 구성된 완벽한 Made in 부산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해운대 문화회관이 만든 창작 뮤지컬 해운대 연가 구름 위를 걷는 자인데요. 어지러운 국정을 바로잡고자 노력하던 최치원의 꿈과 좌절을 완성도 높은 뮤지컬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그린 뮤지컬 영웅이 광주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펼쳐집니다. 2009년 초연 이후 국내뿐 아니라 뉴욕 브로드웨이에서도 최고의 작품으로 평가받았는데요. 뮤지컬을 통해 우리 사회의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판소리 다섯 마당 중 하나인 적벽가가 대중적인 음악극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바로 창작 공연 적벽입니다. 판소리 적벽가는 소리꾼의 기량을 드러내는 척도로 여겨질 만큼 고난이도로 유명한데요. 이 적벽가의 현대적인 해석을 가미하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맞지 못하여 이날 밤 상경시에 바람이 차차 일어났다. 뜻밖의 광풍이 동성이 요란 가달줄 급히 상대선 퉁퉁 나려 깃발을 바라보니 청룡 경기각이.
삼국지 적벽대전을 모티브로 만든 판소리 적벽가, 특유의 비장미와 웅장함이 극을 이끌어가는데요. 창작 공연 적벽은 전쟁의 치열함을 판소리 합창과 강렬한 에너지의 현대무용으로 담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연의 생동감을 높이기 위해 국악 연주팀의 라이브 연주도 가미됐죠. 전통 판소리는 청자 한 명과 한 명의 고수로 진행되죠. 창작 공연 적벽은 이야기와 대사를 뮤지컬처럼 청각화해 전달력을 높인 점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창작 공연이 생겨나 우리 전통 예술의 아름다운 변주를 느낄 수 있었으면 합니다. 매주 유익하고 검증된 문화체육관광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는 주간 문화예보. 문화체육관광부 페이스북에서 페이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 문화예보라고 남겨주십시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매달 마지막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이죠. 지난달에는 2월에 본 공연과 전시, 영화 관람권으로 책을 나눠주는 도깨비 책방 행사가 있었는데요. 4월 문화가 있는 날에는 3월부터 본 공연, 전시, 영화 관람권 외에도 지역 서점에서 구입한 도서의 영수증을 모아 10,000원이 넘으면 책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미리미리 버리지 말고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가끔은 멀리 떠나는 상상을 해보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을 상상력의 세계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문화가 아닐까요? 이번 한 주도 문화와 함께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화예보관 이세라였습니다.